어. 자, 또 자샷 들고 또 불구 들고 또 항상 뭐 일 라운드 뭐 그쵸? 예, 하던 대로. 자, 자 달려주고. 와, 그냥 확살을 그냥 마구 박아버리네 애들. 그냥 어시나 빨아 지금 그냥. 야, 왜 이렇게 핫플이야? 일 라운드부터? 야, 일 라운드부터 왜 이렇게 핫해? 야, 일 라운드부터 왜 이렇게 핫해? 뭐야? 아니 일 라운드부터 뭐 이리 핫함? 와! 뭐임? 야, 실화야? 와! 와, 일 라운드부터 야, 구 킬 빨았어. 아니 일 라운드가 무슨 거의 뭐 후반 라운드 마냥 킬을 빨아버리네? 근데 왜 변이들은 스발?
이것이
아니 변이들은 왜 병신가? 아, 숙주야. 아, 오케이, 많이 잡았어. 아, 뭔 난장판이야 이거. 아니 변이 가속 할 게 없잖아. 이거 뭔 싸가지야.
이 순간을 기다렸 또
아니 변이 뭐야. 어, 초반에 좀짓은 원래 초반이 좀비가 많이 유리하지, 무한부활이라.
이것도
어, 야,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
변화가
야, 나 체력 왜 이럼? 아, 아, 야야야, 이번 판 너무 빡세. 얘들아, 그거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변이 진짜 역류효 실화야 이거? 야, 근데 화살 박아! 기지 못 막으면, 기지 못 먹으면 진다. 오케이, 좀 버티겠다 이번 판. 라고 하자마자 뚫리는 거 실화야? 야, 헌기가 막아줘. 건이는 뭐 연습이고 이런 것보다 생활화가 돼야 돼요. 생활화가. 건이는 세, 습관이야, 습관. 뭐 따로 연습한다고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완전 그냥 건이가 그냥 카스 온라인의 기본 플레이 자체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화면 흔들 때 자체도 그냥. 아, 체력 왜 이래. 나이스, 꽂았다. 오케이, 제대로 꽂았다. 와, 야, 이번 판 되게 맛있게 꽂고 있는데 나? 지금? 근데 이제 템포가 좀 많이 빠르긴 하죠. 이제 헌기로 좀 정리를 해야 돼. 이제 부머로는 좀 힘들어. 헌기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탄증 탄생이 없는 내 입장에서는 지금 총알이 모자랄 수도 있긴 하거든요. 총알이 모자르다 하더라도 어차피 라운드가 좀 빨리 끝날 것 같기 때문에 여분의 부머는 구비, 구비 안 할게요. 그냥 돈 모아가지고 퀵 체인지나 변이 가속 할게. 일단 투장 써서 일단 좀 양각 좀 벗어나자 빨리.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게임이 존나 바빠요 그냥 뭐가. 아유씨, 질주 다 빼불었네 이거. 화살 박아! 돌렸다. 아, 화살 타이밍 좋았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질주 돌리고. 오케이, 질주 타이밍 맛있었고.
얘 뭐야? 아, 뭐야, 복수. 야, 왜 뚫림? 이 새끼 잡아야 돼. 야, 점프력이 너무 높으니까 이게 그냥 좀비를 넘어가가지고 안 맞네. 와, 야, 좀폭으로 잡았다. <laughs> 야, 이거 템포 이거 맞냐 이거? 뉴비들 이거 여기 아유 그냥 게임을 못 하고는데요? 자, 이제 홀소 바꾸고 그 다음에 지금 템포 너무 빨라서 이게 짭선포가 먹힐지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탄증탄생 없기 때문에 오히려 짭선포가 나을 수가 있어 이게. 나 크레머 터트리면서 바로 썸포 지짐이. 야, 빨리 숙통을 정리해야 우리가 킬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구조야 이게. 초반에 정리 못하면 끝까지 정리 못해요 좀젯은. 오케이, 자리 잡자 이 형들. 초반에 먹어야 끝까지 먹는 구조예요 좀젯은. 버텨야 돼. 오케이, 자, 자리 잡아주고 확살 열광 돌면 바로 쓸게요. 오케이, 야, 야, 지금 방에 다 썸포야. 이거 못 뚫어요 진짜 웬만해서는. 진짜 숙주가 진짜 야무지게 플레이하지 않는 이상 거의 못 뚫는다 보면 돼요 이거. 확살 박을게요 이거. 열광 이제 돌아요. 아, 괜히 썼다. 확살 괜히 썼다. 아, 슈발. 일 킬. 아, 야, 이번, 이번 판이 되게 핫플이다 게임이. 야, 항상 베놈은 조심해야 돼. 일단은 피충 빨리 해주고. 아, 썸포를 이런 식으로 운용해도 되게 괜찮지, 뱀피를 이용해서. 오케이, 오케이. 버텨, 버텨. 어, 이거 잠깐만요. 어, 좆됐다.
야! 응, 개같이 통수. 응, 개, 야, 한 명도 안 죽었어. 뭐야? 야, 근데 복수로 잡았어, 슈발. 야, 복수. 복수로 잡았어, 좀비를. 음. 자, 모변알 누르고. 자, 일단은 건슬에 그랑으로 요번에 영웅각 볼게요. 이거 영웅 이번 판 써야 될 것 같아. 망라 때 또 숙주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망라 때는 또 개노잼 가능성도 있어요. 또 영웅 겹쳐가지고. 나 이번에 돌면 바로 꽂아야 돼. 돌면 바로 꽂아야 되는데 문제가 지금 변이 가속이 아예 없다. 연발탄, 연발탄 모변알로 이용해가지고 빨리 트리 사가지고 다 쓸어 담아야 돼. 그거 말고는 지금 이번 판 가망 없어요. 빨리 인파이팅 해줘야 돼요. 왜 감염이 안 되냐? 아 뭐야, 갑자기 잘 되다가 왜 이래. 나보다 레벨 높은 사람 많이 없을 텐데? 형 꽂을게요 그냥 이거. 보급으로 일단은 비우기 한번 때려줘야 돼. 어, 이제 감염된다. 마지막이라도 즐기자. 아, 망했는데. 아, 망했는데 이거. 아이씨. 야, 트리만 다 까고 끝내자. 아, 맛 너무 없는데 이거. 아, 아, 맛이 너무 없는데. 아니, 얼다 폭탄방, 폭탄방어 다 나오네 이거. 음, 일단은 뭐 게임 끝났으니까 연발탄도 없고, 불통 들고, 칼은 흑영 들고, 그 다음에 주무기는 헌샷이나 들게요. 아, 헌샷 별론 것 같은데? 야, 이거 주무기 뭐가 좋지? 야, 이제 진짜 하이퍼! 이제 하이퍼 F, 아, 대바 맞다. 대바가 있구나. 대바 들어야 되네. 대바. 대바 들어야겠다. 디블 들어도 되고. 아, 대바가 더 안전할 것 같아, 게임이. 대바가 더 나아, 대바가 더 나아. 디블보다 대바야. 야, 좀비 카르마 그냥 쓰세요. 대바가 또 이제 관통샷 또 야무지니까.
확살 일 킬 끝. 에바죠? 확실하게 막아, 확실하게 다들. 근데 이 조합은 이제 뱀피릭이 없기 때문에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어. 슬슬 한번 질러, 한 번씩 질러줘야 돼. 명당을. 우리 진영을 좀 넓혀줘야지. 한 번씩 질러줘야 돼. 와, 진짜 맛있다. 어, 야, 무기 이거 진짜 <laughs> 개사기야 그냥. 와.